오래됐어요. 묵직하게 허리가 아파요. 엉덩이도.
목이랑 어깨랑 안 아픈 데가 그냥 다 아파요. 아주 아파 죽겠어요.
이것저것 다 해보고 여기저기 다녀봤는데도 시원치가 않아요. 그때뿐이에요.
밤에 자다가도 너무 아파서 잠이 깨요.
목, 어깨, 허리 통증과 팔다리가 저리고 쑤시는 방사통. 통증의 원인은?
척추와 척추뼈 사이에 있는 이 추간판이 습관적으로 허리를 구부린 상태로 오래 앉아 있거나 물건을 들다 척추가 눌리면 이 추간판이 뒤로 밀려 나와서 신경을 건드리고 압박하게 됩니다. 그래서 통증이 유발되는 것입니다.
팔다리가 아픈데 왜 허리 얘기가 나와요?
목이나 허리에서 신경이 눌렸지만 우리는 멀쩡한 팔다리에서 저리거나 당기거나 쑤시거나 하는 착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지만 원인은 척추, 그래서 목이나 허리를 치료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해결 방법은?
이렇게 척추 사이를 늘려주면 밀려나온 추간판은 대부분 제자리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신경 압박이 풀려서 비로소 목이나 어깨, 팔, 손이 편해질 수 있겠죠? 허리는 물론이고 골반, 다리, 그리고 발도 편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허리견인 무엇이 문제인가?
견인은 피부가 아니고 척추 뼈 사이를 늘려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목은 어깨를 기준으로 해서 이 턱과 뒷머리에 걸리게 착용을 하면 경추가 늘어날 수밖에 없겠는데, 허리는 밋밋해서 어디 걸어서 늘려줄 만한 데가 없습니다. 허리에 대충 견인기를 두르고 그 견인기가 늘어난다고 해서 내 허리가, 내 척추가 늘어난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보조기 따로, 허리 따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피부의 마찰력으로 밀착이 되어 있더라도 우리의 이 피부는 골격과 따로 미끄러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견인기를 골격, 뼈 사이에 걸지 않으면 진짜 척추가 늘어나는 견인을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허리견인 그 해결책은?
양쪽 옆구리에 갈비뼈와 골반뼈 사이, 살만 있는 이 부분 홈에 견인기를 걸고 그 사이를 벌려주면 비로소 척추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갈비뼈와 골반뼈 사이를 벌려 견인시켜주는 획기적인 방법, 에어트랙. 문제는 견인 방법.
그런데 우리 몸에 이 갈비뼈와 골반뼈 사이의 간격은 아주 좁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만져보세요. 보통 손가락이 두 개, 키가 큰 사람이라야 겨우 세 개가 들어갈 수 있는 좁은 공간입니다.
그래서 착용 전 공기를 뺀 에어트랙의 높이는 손가락 두 개 높이인 사 센티미터 이하.
튜브체를 접어서 높이가 사 센티미터 이하가 되게 하려면 튜브를 세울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튜브를 층층이 가로로 쌓았습니다.
에어트랙은 세로가 아닌 가로형 공기기둥 방식. 공기를 넣으면 사 센티미터에서 십사 센티미터로 쭉 늘어납니다. 상상 초월. 차원이 다른 허리 견인기 에어트랙. 현직 의사가 직접 개발하여 천구백구십칠 년 국내 최초로 보건복지부 허가를 받은 제대로 된 허리 견인 장치 에어트랙. 다릅니다. 확실히 다릅니다. 견인 원리부터 다릅니다. 골반뼈와 갈비뼈 사이를 벌려 척추를 쭉 늘려주는 획기적인 견인 원리. 견인 방법이 다릅니다. 가로형 공기기둥 방식을 채택, 골반뼈와 갈비뼈 사이를 쭉 벌려주는 강력한 견인 효과. 뼈를 들어올리는 놀라운 견인력. 갈비뼈와 골반뼈 사이를 벌려서 튀어나온 추간판이 제자리로 돌아가도록 하는 획기적인 견인 원리. 원리부터 효과까지 확실히 다릅니다. 허리 견인기의 원조 에어트랙. 여러분의 목과 허리, 에어트랙이 책임지겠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그동안 허리 때문에 고생 많으셨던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진작 소개해드렸어야 하는데 이제야 소개를 해드립니다.
네, 이 에어트랙 원리에서부터 방법, 효과까지 확실하게 다릅니다.
그냥 단순하게 꾹꾹 눌러주는 것이 아니고요. 갈비뼈와 골반뼈 사이를 벌려서 그 사이를 그냥 번쩍 들어 올려주는, 상체를 번쩍 들어 올려주는 그런 신기한 원리입니다.
네, 이 사이를 벌려주니까요.
네.
자연스럽게 척추가 늘어나면서 튀어나온 추간판이 쏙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죠. 게다가 뼈를 들어 올려야 되니까 정말 견인력도 상상 그 이상입니다.
네. 음.
그래서요, 공기층을 가로로 층층이 쌓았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공기를 넣을 때 이 힘들지 않을까, 어렵지 않을까 고민하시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작은 공기주입기 눌러만 주시면 아주 편안하게 공기를 주입할 수 있습니다.
네, 이 공기주입기 모양도 정말 작으니까 휴대하기도 참 간편하겠죠?
네. 그동안 상상할 수 없었던 허리 견인기, 과학적인 원리로 정말 제대로 만든 허리 견인기입니다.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
효과가 좋은 견인 장치를 찾으십니까? 에어트랙이 있습니다. 앉았다 일어설 때, 물건을 들 때, 누웠다 일어설 때, 양말을 신을 때, 몸을 구부릴 때마다 잊을만 하면 느껴지는 목, 어깨, 허리 통증과 팔다리가 저리고 쑤시는 방사통.
팔다리 손발이 저리고 시리고 아이고.
당기고 화끈거려요.
문제는 목, 어깨, 허리와 팔다리.
원인은 추간판. 척추를 구부리고 상체 체중에 추간판이 눌리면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추간판이 밀려나와 신경을 압박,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정말 끝장내고 싶은 허리 통증, 팔다리가 저리고 시리고 당기는 방사통. 이제 에어트랙을 선택하십시오. 에어트랙 착용 방법. 자기 허리에 꼭 맞는 사이즈를 선택하고 공기를 완전히 뺀 후 뼈 사이에 살만 있는 부분에 잘 끼워들게 조이면 준비 끝! 이제 공기주입기를 손으로 눌러주기만 하면 에어트랙이 우리 상체를 들어올려 마치 몸이 붕 뜨는 기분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강력한 공기압으로 갈비뼈와 골반뼈 사이를 벌려 튀어나온 추간판을 제자리로 넣어주는 과학적이고 인체공학적인 원리. 에어트랙의 견인력은 고스란히 척추까지 전달됩니다.
정말 다른데요.
이게 효자요, 효자.
야, 정말 편안합니다.
에어트랙 착용 확인 방법 세 가지. 첫째, 통증 감소 여부. 착용 즉시 또는 수분 내에 통증이 감소되는지 확인해 봅니다. 둘째, 키가 커졌는가? 착용 전후에 키를 측정한 다음 차이가 나는지 확인합니다. 잘 착용했는지 간단하게 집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더. 벽에 서서 함께 드린 비디오를 활용하여 착용 전후의 키 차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셋째, 엠알아이 촬영을 통한 직접 확인. 착용 전후 엠알아이 촬영을 통해 실제로 추간판이 부분적으로 들어갔는지 다 들어갔는지 아니면 그대로인지를 확인해 봅니다. 척추만을 생각해온 현직 의사가 직접 개발. 휴대형 정형용 견인장치 국내 최초 허가. 국내외 팔 개국 특허. 미국에서 발행되는 방사선과 의학회지 레디올로지 등재된 견인 원리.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효과죠.
당연히 효과죠.
효과가 좋아야죠.
효과만을 생각한 전혀 새로운 차원의 허리 견인기 에어트랙. 여러분의 목과 허리 이제 에어트랙이 책임지겠습니다. 견인 상식, 이것이 궁금하다.
견인기를 착용해도 별로 낫지를 않아요. 왜 그러죠?
대충 허리에 두른다고 진짜 내 척추뼈가 늘어나는 견인이 되지는 않습니다. 뼈를 걸어서 들어 올려줘야 진짜 척추가 늘어나는 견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거 하루 종일 계속 차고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습관적으로 장시간 착용을 할 경우에는 오히려 허리 근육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상태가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트랙은 통증이 있을 때만 잠깐씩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